제가 여기 하는 게 건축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좋은 거지만 나쁜 게 뭐냐면 딱 두 가지야. 하나는 허영의 산물이 될 가능성이 높아. 허영.
음. 허영? 음.
허영. 그러면 누구냐?
네네.
김건희 플러스 오세훈.
어.
아 맞아요.
아, 그래.
하나, 또 하나는 삥땅 뜯기에 좋은 또 <laughs> 이 저기야.
맞아요. 아, 그럴 수 있지.
그러니까 오세훈이 오세훈이 이런 뭐 김건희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잘못 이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데가 또 건축 쪽이거든요.
뭐 그럴 것 같네요. 네.
그래서 이제 그런 점에서 제가 위원회 들어오자마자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그 위원회에서 세 가지 말을 쓰지 마라. 랜드마크, no.
어.
어, 어, 오세훈, 오세훈,
어.
오세훈, no.
오세훈 랜드마크.
명품, no.
어, 명품. 아, 명품
그
어.
no.
박근혜야.
어, 브랜드.
브랜드, no.
아, 그런 거 하지 마.
이명박.
아, 이명박.
이런 거 하지 마라.
하지 마.
물론 랜드마크, 명품, 브랜드는 다 좋은 거야.
음.
그렇지만 그런 거를 해가지고 혈세 낭비하고
그렇지.
음.
이러고 하는 거는 우리 공공에서는 하면 안 된다.
맞아.
그런 말 하지 마라.
와, 역시 철학이 중요해.
아.
철학이 중요해요.
맞아. 어,
거기다가 또 하나. 아, 나 이렇게 자랑해도 되나?
좀 기네요.
<laughs> 또 하나는 공간 민주주의.
<laughs> 네네. 어.
공간 민주주의?
공간 좀 말이 어려운데요?
어, 말이 어렵죠.
음.
그러니까 내가 K민주주의라고 하기가 좀 어려워서 그래서 이제 공간 민주주의가 뭐냐면은 광화문 광장 네 마음대로 하지 말라 이거야.
네. 아, 그런 거 네 거 아니잖아, 오세훈이.
종묘 네 마음대로 하지 말라 이겁니다. 딴 거 아니에요.
그렇지. 어.
이거를 이런 거를 한다라면 우리가 같이 쓰고 그러려고 하면 같이 만들고 어, 뭘 만들지도 같이 논의를 하고
그렇지. 어.
그렇죠.
아.
이게 공간 민주주의예요.
그렇지.
딴 거 아니야. 이거 봐, 철학 좋지.
아 그 맞아.
야, 오늘 진짜 너무 잘 모셨어요.
어.
그 얘기야, 오늘 오세훈.
그쵸. 맞아요.
제대로네. 이런 분이 서울시장 떨어지고 말이죠.
<laughs> 서울시장 돼야지 소리는 죽어도 안 해.
아유. 아유, 떨어지셨잖아.
<laughs>
아유, 참 속상합니다.